어둠 속으로 빨려들어 끝이 보이는데 I know it's not right. I can't stop me, can't stop me.
미나 맛있게 먹는 모습 하나 보여주세요.
근데 애들도 시키고.
저도 짜구리 좋아해요.
짜글이 좋아해요?
나도 짜구리 자주 시켜. 시켜? 짜구리 그 맛집 배달 있는 거 알아? 진짜? 안에 수제비까지 들어있는 거 진짜 맛있어.
근데
미나 씨 닭볶음탕 CF처럼 먹어주세요.
진짜 이거?
아,
미쳤네.
닭볶음탕인데 당면 먹고 싶어.
나도. 닭 별로 안 먹어.
언니.
내 첫 마라샹궈야. 원습. 저의 첫 마라샹궈.
와서 드셔보세요.
소감?
맛있는데? 내가 요즘 마라샹궈가 진짜 먹고 싶어.
마라샹궈도 시켰어?
응. 맛있어.
어때? 기대했던 그런 맛이야?
미간이 찌푸러지고 있어.
아니야?
그날 맛있어. 응.
다현 씨, 마라샹궈 먹어봤어요?
아니요?
도전?
맵나? 많이 맵죠?
미나 도전?
뭔가 더 있다. 안 매워.
나연 언니한테 물어보면 안 되죠?
맞아. 매운 걸 너무 잘 먹으니까.
근데 이게 그 마라 매운 거는 좀 달라가지고 취향은 차이가.
이거 소스인가?
그건 이거. 사람들은 이걸 진짜 좋아하더라고. 근데 내 스타일은 아니야.
분모자.
분모자라고.
아, 알아, 알아.
그치, 당면인데 저것도.
10분 있다가 이동할게요.
매력 있다.
신기한데?
그치?
미나 맛있어요?
근데 뭔가 많이 먹지는 못해. 아!
하지만 난 먹는다.
나연 씨 추천해요?
응.
마라샹궈? 다현 씨는요? 어때요?
마라 좋아하면.
그냥 있으면 먹고. 근데 돈 주고 제 돈 주고 뭔가 응.
아, 스타일은 아니에요.
뭐라?
채영 씨 맛있게 먹는 거 보여주세요.
찌개. 지 않아?
근데 맛있어.
진짜 배고프면 맛있게 먹을 수 있어. 지금 막 배고픈 게 아니야.
평소에 진짜 막 배고팠던 적 있어요? 거의 못 본 것 같은데.
그러네. 근데 그래서
하루 종일 뭐 안 먹었어. 저 항정살 먹을 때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아, 요즘 최애 음식?
네.
채영 씨가 원래 그렇게 맛있게 먹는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네.
비결이 있다면요?
딴 생각하면서 먹기.
딴 생각도 아니고 그냥 아무 생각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태원 먹을 수 있죠.
그냥 씹는 거에 씹는 걸 생각한다. 쏨땀.
아, 맞다. 요즘 엄청 많이 먹잖아요.
태국 음식 중에 그 파파야 샐러드가 있는데 그게 약간 매콤하면서도 제가 신 거를 좋아해가지고 그 쏨땀이 맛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맛있게 먹는 모습?
어떻게 이렇게 가만히 앉아 있어요? 너무 예뻐요.